법원 가처분 결정문 열람을 신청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가처분 결정문을 열람하려면 해당 사건이 접수된 법원에 방문하여 민원실 또는 전자소송 시스템을 통해 열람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사건 번호와 당사자 정보를 알고 있으면 열람이 원활하며 신청서 양식은 법원 민원실에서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열람 권한은 원칙적으로 당사자 및 소송 대리인에게 주어지나 이해관계인의 경우 소명 자료를 첨부하여 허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시 신분증 지참이 필요하고 전자소송에 등록된 경우 온라인 열람도 가능합니다. 비공개 결정이 내려진 사건일 경우에는 열람이 제한되며 열람 불허 사유에 대한 이의 신청도 가능합니다. 따라서 결정문 열람을 원하신다면 사전에 법원 민원실에 문의하여 절차와 준비 서류를 확인하시고 정확히 사건 정보를 갖춘 후 신청하시길 권해드립니다.